안녕하세요 친구들의 정훈이고요. 오늘은 규민이랑 저랑 나이프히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규민이 먼저.
호돌돌.
규민이는 20 넘는 것도 힘들걸요? 아, 20 넘을 수 있겠다. 20도 못 넘진 않겠지? 18, 20은 넘겠지?
20?
됐나? 자, 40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뭔지.
다음에는 100가기 도전은 저 혼자 집에서 하도록 할게요. 찬스!
이게 살 수 있는,
아! 자, 지금 저희가 지하예요.
가는 조중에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이렇게 가면 사시면 안 돼요. 위험해요. 알겠죠?
24, 25, 26, 27, 28, 29, 아! 28. 다시 저 먼저 이번에
처음은 되게 쉬워요, 여러분. 보스를 처치하면 그에 마땅한 칼도 얻을 수 있어요, 지금.
힘들어.
저희는 그 캔디 칼.
캔디칼하고 토마토랑
캔디 캔디. 그냥 일반 칼. 오, 앞질했다. 지하 1층입니다.
40가기는 성공이었다고 한다.
Yes!
자, 보스 단계. 이게 보스고요.
아, 이거 깼는데.
이렇게 따다다닥 딱 하면은 깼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
이만.
이만.
뿅!